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동서를 막론하고 사람이 죽으면 그 주검의 처리에 대해서 매우 신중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 죽음에 대해서 아주 요란스럽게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곳도 있었는데, 아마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이집트일 거입니다. 아, 파라오가 죽으면 피라미드를 미리 생전에 다 만들어 놨다가, 아, 죽으면 그 미이라를 이렇게 에, 만들어서 미이라를 만들어서 그 피라미드 속에 에, 넣는 의식을 행하게 됩니다. 어, 사실은 중국 같은 경우도 진시황제의 무덤이라든지 이런 데를 가보면 어, 영원한 생명을 좀 얻고 싶은 마음 때문에 에, 그 그렇게 생전에도 노력을 했다가 또 능도 그렇게 만들고 그 안에 많은 것들을 함께 넣어서 어, 그렇게 영생하고 싶어하는 마음들을 표현했던 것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분봉을 만들죠. 그래서 사람을 관에 넣, 관에 넣어서 묻고 흙으로 이렇게 덮어서 동그랗게 이렇게 무덤을 만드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물론 요즘은 이제 화장이 일반적인 추세가 되어서 화장한 이후에 그 뼈를 잘 추스려서 그것을 납골당에 넣고 그렇게 함께 죽으신 분을 이렇게 예를 갖추는 그런 경우가 참 많지요. 아, 이렇게 죽은 이후에 내가 어디 묻힐까에 대한 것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가 좀 들면 자녀들에게 내가 죽으면 어떻게 시신을 처리해서 어떻게 묻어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연세 드신 분이 돌아가시거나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그러면 이분들을 어디에 모실 건지가 심각한 고민거리가 되죠. 어디에 모실 건가에 대한 고민거리는 왜 그렇게 고민하냐면 자주 찾아뵈야 되니까 어떤 때마다 일마다 좀 찾아가서 돌아가신 부모님을 좀 이렇게 회상하면서 그렇게 추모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되니까 어디에 모실 것인가는 굉장히 큰 관심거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수천만 원을 들여서 자기의 무덤을 미리 준비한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 간단하게 이렇게 납골당 이런 데 나를 모시지 말고 내가 무덤을 잘 조성해 놓을 테니까 거기다 나를 모셔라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고, 제가 텔레비전을 보니까 대만에서는 수억 원을 들여서 조성한 무덤을, 개인 무덤을 만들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적지 않게 많다, 이런 이야기를 뉴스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땅에 살아갈 때 별 볼 일 없는 사람들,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도 포함해서 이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죠. 어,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업적을 남기지 않은 저 같은 사람이 죽으면 아무리 멋들어지게 무덤을 조성해 놓아도 사실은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런데 별 볼 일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그냥 평장을 하거나 어디 묻혀, 간단하게 묻혀지거나 아니면 때로는 어느 곳에 버려졌다 하더라도 그 버려진 곳이 유적지가 되기도 하고, 또 그분이 묻혀진 화려한 무덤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무덤이 유적지가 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그 관광지 중에 굉장히 중요한 관광지는 무덤이 되는 경우가 있죠. 유럽 같은 경우는 교회 안에 이렇게 무덤을 만들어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별히 이제 강대상이 있거나 앞에 있으면 그 앞에 무덤을 만들어 놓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어, 비텐베르크라는 도시에 가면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도시잖아요. 거기에 있는 교회에 가보면 어, 그 마르틴 루터의 무덤이 바로 본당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추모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어, 바흐라는 음악가가 죽은 곳은 라이프치히의 토마스 교회 안에 있는 그 강대상 바로 앞에 거기에 무덤이 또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찾는 것이 곧 그 사람의 묘지를 찾는 것과 똑같은 그런 의식을 갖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많은 그 무덤이 때로는 관광지가 될 정도로 유명한 무덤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주에 가보면 아주 국제적인 우리나라의 전통 관광도시이기도 하는데, 거기에서 보는 여러 가지 건축물과 또 유적들이 있지만 그 중에 많이 보는 것 중에 하나는 왕의 왕릉이죠. 무덤이죠. 어, 서울이나 서울 근교에도 무슨 무슨 능, 뭐 동구능, 선릉 이런 여러 가지 능들이 많은 것을 보게 되죠. 옛 임금님들이 묻혔던 유적지들이 일종의 그 관광지처럼 사적지로 그렇게 개발되고 있습니다. 김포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장릉. 혹시 가보셨어요? 저는 가을에도 한번 갔다 오고 얼마 전에도 꽃이 많이 폈을 때도 한번 장릉을 가서 산책하고 왔는데, 이곳은 조선의 제십육 대 왕인 인조의 아버지, 인조의 아버지는 왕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추존왕, 그러니까 나중에 인조가 왕이 된 다음에 자기 아버지를 왕처럼 이렇게 추존해서 이름을 원종이라고 말하는데, 그 원종과 인조의 어머니였던 인헌왕후의 묘소가 있는 것이 장릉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왕릉처럼 똑같이 아주 잘 만들어 놓고 조성해 놓은 그런 곳을 보게 됩니다. 어, 외국에 가봐도 유명한 사람의 묘지를 찾는 경우가 참 많고 잘 보관되고 있고 또 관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세상에서 아주 유명한 사람들의 묘역에는 그 유적이 잘 관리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가장 유명하기도 하고 엄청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영향력을 주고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무덤이 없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실까요? 예상하셨다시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 예수님은 어느 정도 유명하냐면 예수님은 기원을 나누신 분이십니다. 기원을 나누신 분. 보통 우리가 사대 성인이라고 말하면 예수님, 석가모니, 마호멧, 공자 이렇게 사대 성인이라고 말해요. 여기서 마호멧을 빼고 어떤 사람은 아리스토텔레스를 거기다 집어넣기도 합니다. 근데 아리스토텔레스를 뺀 나머지 사람들은 보통 어떤 종교의 창시자라고 인정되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굉장한 영향력을 끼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세계적으로도 많이 영향력을 미친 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실 거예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석가탄신일인 것 같아요. 거리에 보면 연등들이 여기저기 걸려있는 걸 보니까 이제 석가탄신일, 석가모니가 태어나신 날 이렇게 이제 기념하는 날을 지금 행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 불교권이라든지 이런 나라에서는 이제 석가모니 탄신일을 굉장히 성대하게 지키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석가탄신일을 어, 그 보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주로 불교권 일부 지역에서 그렇게 갖고 있는 거죠. 마호멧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동 지역을 제외한 다른 데서는 그렇게 마호멧의 탄생이라든지 무덤이라든지 이런 거에 큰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일만큼은 심지어 불교권 그리고 공산권을 비롯해서 대부분의 나라들에서 굉장히 성대하게 그 날짜를 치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예수님의 예수님 믿, 믿어서 신앙적으로 추앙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고 어, 세계적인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으로서 그냥 어, 기념하는 절기로 크리스마스를 지내긴 하지만 대부분의 나라들이 크리스마스 절기를 지내고 있는 경우를 보게 되지요. 어, 예수님은 기원을 나누신 분입니다. 아, 보통 우리가 어, 올해가 몇, 몇 년이죠? 서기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에 서기라는 말을 붙이게 되죠. 영어로는 에이디 이천이십이 년 이렇게 쓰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역사를 나눌 때는 기원 전과 기원 후 이렇게 나누게 되죠. 기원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비씨 몇 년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기원 후는 에이디 몇 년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 비씨라고 하는 것은 Before Christ를 줄임말입니다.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의 시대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에이디라고 말할 때는 이것은 라틴어의 약자인데 Anno Domini, Anno Domini, Domini 주님 이후, 주님 안에 있는 뭐 이런 뜻입니다. In the year of our Lord, 이런 영어로 하면 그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우리 주님으로부터 시작된, 주님께서 있으셨던 그때부터 뭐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계셨던 이 땅에 오신 때부터의 기원을 말할 때 에이디 몇 년, 우리가 기원 전, 기원 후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기원을 나누신 분이에요. 세상의 역사를 나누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세상을 어떤 시대로 표현하냐면 예수님과 예수님이 있기 전, 그리고 예수님이 있은 이후 이렇게 나눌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을 또 세계의 역사를 주도해 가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 유명하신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 이것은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이기 때문입니다. 아마 지금 예수님의 무덤을 찾는다고 하더라도 그 무덤은 예수님의 무덤이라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무덤이 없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을 저희가 묵상하면서도 누가 자기의 무덤을 내어줍니까? 아리마대 사람 요셉. 그래서 우리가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말하는데, 보통 히브리 사람들, 유대인들은 성과 이름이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름만 있었거든요. 근데 똑같은 이름이 너무 많으니까 그 앞에 어떤 그 지역, 출신 지역을 붙이거나 아니면 누구의 아들, 누구 이런 식으로 해서 마치 그것이 성과 이름처럼 이렇게 나뉘어지고 있는데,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것은 아리마대에서 태어나고 자랐던 요셉이라는 사람이거든요. 이 요셉이 자기를 위해서 만들어 놓았어요. 무덤을 만들어 놨는데, 유대인들은 보통 이렇게 굴을 파거나 그렇게 해서 거기 돌 무덤을 만들고 그 안에 이렇게, 이렇게 시신을 안장할 수 있도록 해놓고 돌로 또 이렇게 앞에 입구를 막아서 거기에는 한 사람만 들어가는 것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 죽으면 계속 그 돌 무덤을 열고 그 다음에 다른 식구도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계속 합장하는 식의 돌 무덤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이 사람도 역시 내가 묻힐 무덤을 미리 준비해서 새 무덤, 아무도 들어가지 않은 무덤, 그러니까 아무도 묻히지 않은, 이전에 가족들이 계속 묻혔던 무덤이 아니라 새롭게 만든 무덤 하나를 갖고 있었는데 그 무덤에 예수님께서 들어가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무덤이 삼 일 이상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체크인 하시고 이박 삼 일 후에 체크아웃 하신 거예요. 삼 일 동안 임대하신 겁니다. 뭐 숙박하듯이 삼 일 동안 그 호텔에 묵듯이 그 무덤을 잠시 이용했을 뿐입니다. 추측건대 예수님께서 묻혔던 그 무덤에는 이제 누가 묻혔을까요? 아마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가족들이 계속 묻혔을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예수님의 무덤이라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잠깐 빌렸었기 때문에 그것은 주님의 무덤이라고 말하기가 어렵지요. 그러니까 그 무덤을 찾는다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잠깐 여기에 묻혔을 뿐이지 그것은 어쩌면 요셉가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식구들의 무덤일 것입니다. 성지순례를 수십 번 다녀와도 그곳에서 예수님의 무덤을 찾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저도 성지순례 다녀왔지만 예수님의 무덤은 찾을 마음도 없었고 누구도 소개하지 않습니다. 단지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 베들레헴, 이런 곳은 저희가 가서 함께 살펴보게 되지만 예수님의 무덤이라는 것은 찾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나라에 국빈이 오면 국립묘지에 가서 헌화를 합니다. 돌아가신 분에 대한 고마움을 그 영전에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성지에 간다 하더라도 돌아가신 예수님에게 대해서 또 고마움과 감사함을 참배할 수 있는 그런 묘지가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무덤이 없을까요? 아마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해서든지 무덤은, 예수님의 무덤은 성지가 되었을 것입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다른 모든 죽은 사람의 무덤이 성지가 되고 있는데, 거기가 관광지가 되고 있는데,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이 옳다, 옳다거나 하고서, 하고 나서 그 예수님의 무덤을 아마 성지화시키고 또 관광화 했을 것입니다. 수많은 참배객이 드나드는 그런 유명한 유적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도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 오늘 요한복음에는 막달라 마리아 한 사람만 기록되고 있지만 다른 공관복음서를 보면 막달라 마리아뿐만 아니라 여러 여인들이 함께 왔던 것을 보게 되는데, 이 막달라 마리아가 이 무덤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보니까 예수님이 안 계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안 계신 걸 보고 불이 나게 또 제자들에게 가서 베드로와 안드레, 아, 요한에게 알렸습니다. 근데 요한과 베드로가 뛰어와서 도대체 무슨 일인가 라고 찾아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보려고 하지만 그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입혔던 세마포와 그리고 머리를 쌌던 수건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 이들은 첫 번째 참배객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참배객입니다. 마리아와 그 여인들, 베드로와 요한, 요한은 예수님에게 참배하러 간 거거든요. 예수님이 여기 계시면 내가 향품을 가지고 바르고 예수님의 시신을 그 애도하면서 그렇게 참배하려는 마음을 갖고 갔는데 첫 번째 참배객이 무참히도 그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아마 그 이후에 아무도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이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였습니다. 허상이 아니라 실제였다라는 겁니다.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무덤이 없는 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빈 무덤을 첫 번째로 찾았던 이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다는 것을 발견하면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깨닫지 못합니다. 보통 우리가 반신반의한다라는 말을 하지요. 믿는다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믿지 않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분이 병에 걸렸어요. 그럼 병에 걸리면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제가 기도할게요. 주님께서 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대부분 어, 아마 제가 지금까지 만나본 분들 치고 한 분도 아멘을 안 하거나 무슨 낫겠습니까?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신 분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일단 대답은 다 아멘, 믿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속으로는 나으면 좋은 거지, 그렇지만 기도한다고 뭐 이거 꼭 반드시 나을겠다라는 보장이 있는가? 아마 이런 마음을 갖는 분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누이 여러 번 반복해서 내가 십자가에 죽은 이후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거다라는 말씀을 해오셨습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기억한 사람이 있었다면 이런 기록이 나타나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 죽으시고 삼 일째가 되는 날을 세고 있던 사람이 있어야 되죠. 아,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고 했지. 오늘 며칠이야? 내일? 어, 내일 아침이야? 내일 새벽에? 그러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지 아닌지 찾아보자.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면 그분을 맞을 준비해야지. 뭘 준비할까? 아, 부활하셨으면 피곤하실 거 아닌가? 그분에게 숙소도 제공해드리고 그분이 평상시에 좋아했던 그 음식도 한번 내어드리면 좋겠다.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골수분자처럼 따라다니던 열두 명조차도, 심지어 예수님의 어머니와 막달라 마리아와 이렇게 그렇게 애달게 하고 애달게 예수님을 보아왔던 그런 사람들조차도 그 누구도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면서 준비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예수님을 찾아왔던 여인들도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온 것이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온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중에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빈 무덤을 찾아왔는데 그 빈 무덤을 와서 예수님이 안 계신 걸 보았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는 아무런 리액션이 없습니다. 오, 예수님이 왜 사라졌지? 이것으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구 절은 이렇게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야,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더니 정말로 부활하셨나 보구나. 이렇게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왜? 그 부활에 대해서 아무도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배웠을 때도 오늘 본문에 보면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 이렇게 기록하죠. 십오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여자에게 묻습니다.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그런데 마리아가 아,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부활하신 예수님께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 있는지 묻는 이 해프닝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친숙한 목소리로 마리아야 이렇게 불러주시니까 비로소 그때야 어? 예수님이시네 라고 발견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추상적으로 믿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추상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생각만으로 지식적으로만 믿고 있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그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서 현실적으로 적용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지 않는 것, 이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은 전폭적인 믿음이어야 합니다. 상황과 관계없이, 현실적인 상황이냐 아니냐와 관계없이 무조건 믿는 것입니다. 이 부활절을 맞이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축하하며 예배합니다. 좀 규모가 있는 교회들은 부활절 칸타타도 연주합니다. 또 여러 프로그램을 갖습니다. 그러나 그저 종교적 연례 행사로만 그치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부활의 능력이 누려지지 못한다면 부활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그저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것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부활이, 주님의 부활이 추상적인 것이 되면 안 됩니다. 허상이 되면 안 됩니다. 관념적인 것에 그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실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누려질 수 있는 축복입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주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신 이 놀라운 부활의 능력을 마음껏 기뻐하며 우리 삶 속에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부활로 인하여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 부활의 영광을 저희 삶 속에 깊이 누리게 도와주시고 머릿속으로만 있는 부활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